와, M 안 사도 되겠는데요? 네. 와우, 이거 오늘 리뷰 길어지겠는데요, 이거. 혹시 그거 보셨습니까? 웹상에서 이거 뭐 콧구멍 이만큼 늘려놓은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이게 정확히 지금 계산을 하네요?
우와.
이거는 김피디도 되겠다.
우와, 저 이거 살래요.
와, 진짜로 이건 뭐 벤츠 E 클래스는 그냥 이기네. 커졌네 차가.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천안에 BMW에서 제가 협찬을 받았고 신모델이 나왔습니다. BMW 3 시리즈인데 아마 순간적으로 아마 영상 클릭을 하시고 저거 5 시리즈 아니야? 뭐 할 정도로 굉장히 큰 어떤 바디라인을 아마 느끼시지 않았나라는 제 추측을 한번 해보게 되네요. 잘 나왔네요. 살짝 한번 느낌을 봤는데 이게 M 스포츠 패키지거든요. 저는 순간 처음에 봤을 때 M 시리즈인 줄 알았어요. 정말 M 시리즈인 줄 그렇게 느낄 정도로 디자인이나 여러 가지 뭐 스타일은 젊은 층을 좀 많이 겨냥을 하지 않았나라는 추측을 좀 해보게 되네요. 휘발유 모델이 되겠고요. 그리고 그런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조립 상태 그리고 마감 이런 게 하드한 느낌이 들어요. 꼼꼼하다는 건데 전문가를 한번 모셔보고 <laughs> 신형에 대한 어떤 변화와 특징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전에 방송에서 한번 뵌 적이 있을 겁니다. 자, 문지윤님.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이른 아침부터 <laughs> 제가 모시게 됐습니다.
네. 네.
되게 많이 바뀌었네요, 얘가.
네, 차량도 이제 F30에서 이제 구형에서 조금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차량도 조금 더 커진 부분도 있습니다.
네.
조금 뭐 라이트 부분이라든지, 네, 5 시리즈 G바디에 적용되었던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적용이 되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kidney grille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거는 다 이제 다 들어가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BMW 3 시리즈의 330i를 문지윤님하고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 영상 출발합니다.
아, 역시 kidney grille은 BMW의 상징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이게 나비를 좀 많이 점점 닮아가고 있는 것 같고, 이게 웹상에서 느낌이 너무너무 틀린 거 있죠?
네.
아, 왜 이렇게 웹에서는 뭐 콧구멍이 크니 뭐니 얘기를 해갖고 실제로 보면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네, 물론 뭐 커지기도 했지만 조금 더 저희 아이덴티티고 그리고 BMW의 상징을 조금 보여줄 수 있는 kidney grille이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스포티하고 날렵한 이미지로 변경이 됐습니다.
예. 그렇죠. 커지기도 했죠. 예. 예. 혹시 그거 보셨습니까? 웹상에서 이거 뭐 콧구멍 이만큼 늘려놓은 거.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뭐 미래에는 그렇게 커진다고 네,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아, 물론 거기까지 커지진 않겠죠.
예. <laughs> 예. 그죠? 그렇죠. 말이 안 되는 건데, 어쨌든 재밌는 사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laughs>
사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실물과 어떤 웹상에서 보는 사진하고는 너무너무 느낌이 틀려서 이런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매장에 실제로 오신 분들도 만족스러운 부분이 많이 있죠?
네, 많습니다.
디자인적으로. 그죠?
저희 뭐 헤드라이트도 조금 더 스포티하게 옆면으로 조금 더 날렵해졌습니다.
예. 요게 진짜, 예, 작아졌다는 느낌이 조금 드는데, 맞겠죠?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좀 눌리고 옆으로는 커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데일리 라이트 나오는 부분이 U자형 쉐입을 이루어서 예전이랑 조금 다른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예. 여기, 여러분. 그죠? 예.
네.
U가 총 4개입니다.
네.
여기, 여기. 불 켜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오! 나오죠? 나오죠? 자, 지금은 완전 지금 온도가 여러분 30도를 넘었습니다. 이 땡볕에 이렇게 보인다는 거는 밝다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는 차원에서 이렇게 한번 켜봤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LED 타입으로 다 적용이 됐을 테고, 그죠?
네, LED 타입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예.
지금 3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을 조금 더 추가하실 수 있는 항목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그거를 추가를 하게 되면 지금 7 시리즈에 적용이 되어 있는 레이저 라이트까지도 추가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거 비싼데.
네.
그거 되게 비싼데.
네, 맞습니다. 지금 300만 원 정도 추가를 하시게 되면 외관에서 레이저 라이트라든지 거의 한 500, 600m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야. <laughs> 예. 5, 600m.
네.
예. 뭐 5, 600m면 느낌상으로 뭐 거의 저기 1km 정도는 간다고, 그죠?
네, 그렇죠.
예, 굉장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좀 디자인 요소가 조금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게 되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는데 지금은 기본 형태거든요.
예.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근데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게 되면 두 라이트에 이제 파란색 이제 조금 부분이 더 들어가는 디자인 요소가 있는데 그게 조금 더 예전에 7 시리즈에 있던 것보다 더 많이 들어가요.
그렇군요. 예, 예. LED. 예. 아,
그래서 조금 더 소유의 목적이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뭔가 느낌이 지금 많이 바뀌고 있다는 걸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라이트 꺼볼게요. 네, 오케이. 네. 이게 또 바뀌었네요. 옛날에는 다이얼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버튼식으로 다 바뀌었네요.
네, 네, 바뀌었어요. 버튼식으로 다 변경됩니다.
어찌 보면은 컨트롤 했을 때 좀 용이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거를 막 돌려서 하는 것보다도 누르는 게 직관적이니까 오케이, 잘한 것 같고요. 캐릭터 라인은 진짜 아이고, 얘는 뭐 이거 칼입니다. 칼. 뭐 느낌은 칼은 아니지만 디자인 자체, 느낌 자체가 칼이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 많은 분들이 이쯤에서 디자인이지만 엔진룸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작년 이맘때부터 시작됐던 여러 가지 뭐 약간은 불미스러운 사태가 있었어요, 솔직히. 네, 솔직히 인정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하지만 진짜 여러분들 그건 아셔야 돼요. BMW가 다 그랬던 건 아니거든요. 여러 가지 뭐 매스컴에서 언론에서 그렇게 다뤄져서 제가 봤을 때 이 친구가 좀 화두가 됐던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그런 문제는 크게는 없었습니다. 지금도 뭐 많은 AS나 뭐 리콜 같은 거는 바로 대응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괜히 너무 우려하지 마시고요. 실제 다니는 차가 얼마나 많아요. 그걸 보면 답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엔진룸 한번 보고 갈게요. 잠깐만요. 발열량은 휘발유가 좀 높죠?
네, 그렇습니다.
디젤에 비해서, 그죠?
네.
이 친구가 지금 운행을 살짝 한 상태인데 솔직히 그걸 좀 듣고 싶습니다. 운전할 때 실내로 유입되는 발열은 없나?
네.
뭐 그런 거.
네, 그런 거는 없습니다.
없죠? 전혀 없죠?
그리고 이제 330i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디젤보다 조금 더 조용하고 정숙하고 진동도 없는 부분도 당연히 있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330i는 지금 가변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스포츠 모드에서는 구형보다는 조금 더 스포티한 배기음이 들려요.
가변 시스템. 예. 아, 배기음이 그렇군요.
안에서. 네, 네,
그거 좀 좋아하시겠네요.
네, 정말 좋아하십니다. 네,
그럼 그게 저기 능동적으로 약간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개입이 들어가겠죠?
네, 들어갑니다.
노멀할 때는 안 들어가고, 그죠?
네,
커버를 한번 열어볼게요. 아이고, 부드럽다. 딱 4개 정도로 됐고, 자, 이거는 이제 흡음이라고 해야겠죠?
네, 네, 맞습니다.
흡음과 방열에 대한 거, 그죠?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얘는 완전 새 차잖아요. 그 시승차죠, 이게 사실 지금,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상태는 완전 지금 괜찮은 거지만 조금 시간 지나도 제가 봤을 땐 변화는 없어요, 사실은. 그거는 우수한 점수를 좀 우리가 안고 주고 가야 될 것 같고요. 보면요, 우리가 요거를 정비할 건 아니지만 4개의 실린더를 갖고 있네요. 맞죠, 분진이?
네, 맞습니다.
예, 4개의 실린더를 가지고 있고, 이쪽은 이제 흡기 쪽이 전면을 이루어졌다는 건데, 흡기가 이쪽에서 아니군요. 측면에서 오는군요. 측면의 오른쪽 바퀴 쪽에서 흡기가 이루어지고, 이런 형태로 엔진으로 유입이 됩니다. 사실 차를 뜨고 배기 쪽을 보면은 좀 더 그 재밌는 부분이 나오긴 하겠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그죠?
네, 그리고 지금 이 330i 같은 경우가 지금 마력이랑 토크가 조금씩 더 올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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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되죠, 참, 그게?
그래서 원래 구형에서는 이게 252마력이었는데, 네, 지금은 258마력으로, 네, 조금 한 6마력 정도 더 올랐다고 보시면 돼요.
예. 252마력. 아, 6마력 정도면은 괜찮은 거고, 토크가 중요한데 40.8 토크요.
네, 그리고 토크도 이제 40.8 토크이기 때문에 320D에 들어가는 이제, 그 토크를 가지게 돼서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 많이 드시죠?
휘발유가요. 와, 40.8. 40.8이고 휘발유면은 벤츠 E 클래스는 그냥 이기네. <laughs> 그래서 그렇게 보여집니다.
<laughs> 네. 네.
야, 어쨌든 스펙상으로는 그렇고 주행 성능도 다를 수가 있는 거니까.
네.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흡음 매트는 없네요. 그죠?
네, 없습니다.
휘발유라 그런 거 아닐까요?
네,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근데 어차피 안에서는 들려오는 뭐 엔진 소음은 없기 때문에, 네.
예. 소음은 없죠. 아유, 이 차값이, 신차값이 얼마지, 얘가 지금?
이게 6,220만 원입니다.
6,200.
네.
6,200이 기본적인 가격부터 시작되는 거죠.
네.
최대는 어느 정도까지 갈까요, 이게?
지금 뭐 xDrive 추가하시면 300만 원 정도가 추가가 되고, 그리고 밖에 있는 이노베이션 패키지도 300만 원.
아, 300만 원 추가되고.
네, 거기서 이제 프리미엄 패키지까지 하시면 한 110만 원 정도 추가가 더 되고요.
110만 원? 그럼 뭐, 8천만 원까지는 안 가겠네요.
네.
그죠?
네, 거의 그 정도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 정도 선이네요.
네.
오케이, 오케이. 가격이 좀 여러분들 예민하실 것 같아서 한번 저희가 짚고 넘어가는 거고, 사실 가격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그 매장 가서 상담하시는 게 또 효율적이잖아요.
네, 그렇죠.
프로모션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네.
제 커버 닫아볼게요. 자, Twin Power Turbo라고 잘 써 있습니다. 여기랑 여기랑 여기 있고, 여기랑 여기다, 여기다. 네. 여기 안쪽에도 흡음이 있어요, 여러분. 하부에서 지금 밑에 잔디가 있는데 잔디는 전혀 안 보여요. 뭐 어디 하나 보이는 거, 아, 저쪽에 보인다. 저쪽에 조금 보이네. 저기 배기 쪽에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거는 저기 롤스로이스도 보입니다. 오케이. 이 정도 단단한 아주 촘촘한 구성을 가지고 있고요. 닫아볼게요. 오케이. 측면 한번 볼까요? 자, M 스포츠 패키지랑 요 M이 있는데 요거 때문에 감성 마력이 엄청 올라가죠?
<laughs> 네, 그렇죠.
예, 이것만 붙여놓으면 기분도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 300만 원에 이 패키지가 들어간다는 거 휠과 스텝들, 그죠?
네네.
에어댐, 그리고 요 마크랑, 예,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 하죠.
M 스포츠 브레이크. 네.
저 브레이크 성능도 조금 그래도 상승되는 거겠죠?
네, 상승도 됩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 중요한 부분일 것 같고, 제가 만약에 3 시리즈 사면은 저는 이제 300만 원 더 들여서 M 스포츠 패키지를 꼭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 백미러가 좀 바뀐 것 같습니다.
네네.
스타일이 조금 이렇게 뭐랄까, 위로 좀 퍼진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거의 5 시리즈에 나왔던 이제 그런 사이드 미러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화각도 좋고, 이거는 칭찬할 만합니다.
네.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3 시리즈에도 이제 사각지대 경보도 다 들어가 있고요.
아, 그렇구나.
네.
그렇구나. 되게 부각되어 있네요. 그리고 색깔이.
네.
<laughs> 그 사각지대 경보 장치가 이 정도까지 되나요?
<laughs>
혹시 뭐 핸들의 개입?
네, 다 됩니다.
아, 그렇구나.
네.
소리만 나오는 게 아니라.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들어가는데 차가 들어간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반대쪽으로 잡아주거나 브레이크 개입이 들어가겠죠?
반대쪽으로 잡아주는 기능. 네.
그런 건 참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스마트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어요.
네, 저희는 이 버튼은 아니고요.
예.
여기 보시면 빗살 무늬로 있거든요.
예, 예. 아, 이거는 뭘까요, 그럼? 이거는 저기 버튼 그거, 저기 키 그건가요?
아마 그냥 안에 있는 센서 같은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키를 소지하고만 계시면, 네, 저희가 손을 넣으면 열리고, 그리고 빗살 무늬를 터치해 주시면 문을 잠그는 기능이 있는데 제가 지금 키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러네요, 진짜. 센서네, 센서. 안에 있으니까, 그죠?
네, 그리고 지금 이 기능이 컴포트 액세스라는 기능인데 이게 이제 X5부터 이제 조금 더 진보가 됐기 때문에 혹시라도 고객님들이 문을 안 잠그고 모르고 뭐 일을 보시러 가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 아, 컴포트 액세스. X5부터. 아, 예, 예. 예, 예.
그럴 때 차에서 3m 거리가 멀어지면은 자동적으로 잠기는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아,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그리고 가까이 오면은 자동적으로 열리는 기능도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또 안 해볼 수 없지 않습니까?
네.
일단은 열쇠는 이렇게 노멀한 모델이니까 이렇게 생겼고, 요거 스티커는 붙어 있는 거겠죠?
네, 그게 이제 M 스포츠.
M 스포츠 패키지니까.
네.
요거를 보통 이렇게 잠그거나 뭐 열거나 하겠죠.
네. 네. 이것도 사소한 건데 구형에서는 자동 폴딩이 안 됐었어요.
근데 좀, 예.
자동으로 이제 사이드 미러가 접히는 게 안 됐었어요.
아, 몰랐습니다. 그거는 진짜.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자, 그리고 이쪽 뒤쪽 라인은 보면은 3 시리즈는 사실 큰 차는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제가 한번 열어서 타볼게요. 자, 머리가 중요합니다. 머리가 안 다네요. 크네요. 자, 근데 여기가 보시면은 살짝 머리카락이 조금 다는 정도지 그렇다고 뭐 되게 좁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요 얘기입니다. 요 얘기. 느껴지시죠, 여러분? 그리고 머리 위에 공간을 조금 확보하려고 많은 노력들을 했고요. 무릎에 대한 공간도 이렇고 괜찮은 것 같아요. 다시 하차해 볼게요. 자, 참, 이거 저기 운주님이 갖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트렁크에 갖고 들어가면 트렁크가 안 닫히잖아요.
네.
저는 이제 몸으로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는 유튜버잖아요. 그래서 공간이 어느 정도인지 어떻게 알아? 골프백도 사이즈가 다 다른데, 그죠? 그래서 저로 이제 제 몸으로 비교를 해서 보여드려야 되니까 일단은 들어가고, 여기까지의 느낌은 그냥 소나타 정도 느낌인데요. 소나타, 뭐 그랜저 느낌. 하지만 커졌네, 차가. 확실히 커졌습니다, 진짜로. 그리고 아무 말씀 하지 마시고요. 비상 탈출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보 모르겠습니다. 문 한번 닫아주세요. 자, 지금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 상태에서 위를 보니까 살짝 여기 빛이 좀 들어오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제 얼굴은 전혀 안 보이죠, 뭐, 그죠? 근데 여기 보면은 비상 탈출 버튼이 이렇게 박스에 좀 가려져 있긴 한데 형광빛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딱 빼서 당겨 볼게요. 되네요. 요거 보이시죠? 바로 요겁니다. 잘 보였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만 닫아 주시겠습니까? 다시.
네.
예. 갇혔습니다. 두리번거리다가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있다는 거죠. 레버죠, 레버. 레버를 당기면 열리게 되는 거죠. 아유, 괜찮네요. 요거 기본적으로 이거 법률상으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 내려볼게요. 공간 설명 잘 됐겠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 누워서 보니까 앞 시트를 폴딩하는 게 있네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당기고, 자, 살짝씩 이제 빛이 들어가는 게 보이죠? 그리고 열어서 제끼시면 돼요. 그럼 이 정도 공간이 나오고, 여기도 제끼시면은, 지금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공간적으로 봤을 때 사실 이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은요, 젊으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여러 가지 변수와 돌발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큰 짐을 옮길 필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폴딩하고 어느 정도 큰 사이즈에 뭐 스키도 싣고 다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올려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비상탈출도 할 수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달려 있고요. 이게 조금 돌출됐네요.
네, LED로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
LED로, 그죠?
네.
Turn signal 램프도 LED로 되어 있겠죠?
네.
네, 오케이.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잠깐만요. 후미등 여기 디자인이 되게 고급지게 잘 나왔네요, 이번에.
네, 이번에 일자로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구형의 스타일은 어떤 건 아니야.
네.
어쨌든 얘는 많은 진보가 됐다는 거를 다양한 등등에서 확인할 수가 있네요. 이쪽에 한번 마저 보고 저희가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주유구는 이쪽에 존재를 하고 있고요. 무연 휘발유 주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휀다는 굉장히 그 도톰한 살이 오른 듯한 느낌이 들고요. 19인치 들어가 있고,
네, 19인치. 그리고 이거는 이제 330i M 스포츠에만 들어가는 휠 디자인입니다.
예. M 스포츠 패키지만.
네.
럭셔리는 이게 아니고, 그죠?
네.
등급별로 어쨌든 다양한 차이가 있으니까 그건 소비자분들이 보시고 선택하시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가볍게 디자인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흥미로운 요소가 좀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주행을 하면서 주행 질감을 한번 이어나가 볼게요. 자, 주행 들어갑니다.
To hell with me, better prepare really. They can step to me. My rap is mad, this is. You don't wanna F with me. I'm always fresh with it. On my best weekly, you ain't stressing me. They say to hell with me, better prepare really. They can step to me. My rap is mad, this is. You don't wanna F with me. I'm always fresh with it.